사랑스런 반려견이 외출을 못해서 걱정이시라고요? 혼자 있어 스트레스 받을까봐 걱정이시라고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탐색 활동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는 탈부착형 보물찾기 노즈워크가 있습니다. 보세요. 강아지가 보물찾기 하듯이 먹이를 찾으러 다니죠. 항상 새로운 모양으로 호기심 자극. 조이펫토리. 외출이 힘들 때, 혼자 방에 두어야 할 때, 한 번 빨면 쭈글쭈글 몇 번 놀면 싫증나는 그런 노즈워크가 아닙니다. 걱정 끝!
요거는요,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세탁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위생적입니다. 이 제품은요, 확실히 다릅니다. 왜냐고요? 위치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그래서 탈부착형 조이 팩토리입니다.
탈부착 형태의 노즈워크를 다양한 모양으로 붙이기만 하면 끝! 방송 출시 기념 특별가 기존 69,800원에서 49,800원으로 2만원 할인! 항상 새로운 모양으로 호기심 자극! 강아지의 위생에도 그만! 또 있습니다!
사은품 하나 더! 뭐냐고요? 장갑입니다. 우리 반려견들 털을 갖다 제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물고 놀 때 놀아줄 수 있는 손 장갑이 되겠습니다.